아, 경기 시작했어요. 아, 오늘 자진욱 선수 heatmap은 이렇게 그림자로 다 그려졌거든요. <laughs> 아, 오늘 하이라이트를 생성할 거라는 이태원 선수.
아
아, 자.
짧은 다리 이태권.
아, 오늘 빅재미 선사해줄 왼쪽 풀백에 한 분 계십니다. 자, 오늘 퍼질 예정 선수, 조건희 선수.
조원휘요?
조건희. 아, 강민 선수 오랜만에 왔는데 지금까지는 안정적인 모습. 오, 맹진이 형님. 아, 강빈 오늘 실수 하나 보여주나요? 오늘, 어, 일단은 안정적이고.
우리 유짜비다 밑에는
승민, 승민이 왜 유니폼이 없냐?
누구요?
아, 저,
승민이.
어 그렇네.
저 선수 민간인 선수 뭔가요?
용병이야?
어, 아, 어, 어, 히트맨, 아, 히트맨 나가가지고 그냥 패스 주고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 살렸어.
<laughs> 아, 벌써 퍼졌나요? 벌써 퍼졌어요.
누구 누구?
건이 형. 오, 강비!
오, 강비.
오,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멋진 모습 한번 보여주는데요. 아, 퍼진 사람. 아, 퍼졌어요.
방금 패스 어떻게 보십니까?
퍼진, 퍼진 사람이었어요, 퍼진 사람.
멋진 사람.
네. 어, 과, 어, 아, 재밌는 거 안 나오네요.
아 근데 지훈이 나온다 했는데 오늘?
나오든가 말든가. 아, 저 민간인 아저씨 한 분 지금 뛰고 계시거든요. 아, 머리 한번 만져주고. 자, 줄, 줄, 아, 지금 자아가 너무 세요. 자아가 너무 세요. 오, heatmap에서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늘에 떠나지 않는 선수.
오, 정현이. 자, 또 드리블 하죠. 드리블 하죠. 자, 그러다가 또 이상한 데 한번 주고 이제 마무리 되거든요.
아 뛰는 게 이상해.
저, 뭐냐, 조랑말 같이 뛰어요.
오!
오, 자진호 선수!
오! 오!
어, heatmap에 벗어났어요. 네, 골 넣을, 골 넣을 것 같으면 벗어나요.
와. 날카로웠는데. 어, 던진, 던진 건 줄 알았어.
어, 겁나,
던진 거, 던진, 어, 이거 이렇게 던져도 되나 생각하고 있어.
어, 겁나 깜짝 놀랐어요. 어, 오, 도, 어, 역시 도니까 잘해요. 하지만, 아, 두 명은 안 되네요. 원래 두,
와 좀 좀 시겁했다 근데.
아, 저건희 선수 두 명, 어, 두 명 제시려면 두 번 돌아야 되거든요. 어, 맹지 형님, 저게 뭔가요?
볼 때마다 한.
아, 차지호 선수 heatmap 벗어나니까 바로 체력 감소. <laughs> HP 10씩 빠지고 있습니다.
약간 울트라맨 아니야, 울트라맨.
오, 민간인 아저씨.
어?
어, 자아가, 어, 자아 버렸어요. 오, 민간인 아저씨 자아 버렸어요. 오, 자아를 버리니까 잘 돼요.
어?
오, 오, 어,
오!
아, 저기, 아,
어, 저로, 어!
아, 다슬기.
역시, 역시. 아, 저, 철우 형이야.
철웅이에요?
어.
저루 한테까지의 패스는 좋았다.
아, 슬기 형인 줄.
아, 은연중에 남경원 선수 슬기를 아래, 아래로 보기 시작했죠.
아,
근데 저건 철우 형도 기분 나쁠 만해요.
오!
어? 어?
어?
어?
걷어내야죠?
걷어내, 걷어내나요?
어?
오!
어?
자아를 버리세요! 자아를 버려라! 아, 강빈이 자아, 자아 버렸어요. 오, 버렸어. 자아 버렸어요.
어, 안정적인데?
아, 우리 둘 다 돼, 이제.
어. 아,
안정적이야. 어?
오!
오, 오, 강빈!
강빈! 오, 이태건 보여주나요?
아직 살아있네.
뭐야?
오, 이태건 하이라이트 하나 만들려고 지금 똥꼬 빠지게 뛰고 있어요.
방금, 어?
오, 주원!
슛이야?
와! <laughs> 근데 저 선수는 항상 저래요.
태건이 형 뛰다가 똥 싼 거 아니야? 어이!
자, 자, 침착하게 해야죠. 오, 오늘 강빈 선수 컨디션 좋아요. 오랜만에 나와서 그러는지. 오. 자, 저고민 선수 돌아야죠. 어, 역시 돌아요. 아, 그냥 제 말대로 딱딱 되네요.
오, 됐다.
오!
오!
아, 근데 저거 못 넣었어요. 와.
야!
과연 저 형은 어디까지 먹어줘야 되나 궁금하긴 해요.
어, 어, 이건. 이거는 뭐 pass of match 아니야, pass of match.
아,
이 매치 중에 가장 좀 중요한 패스 아니야?
조건희 선수 아직까지는 터지지 않았고 역시 보니까 잘해요.
야, 야, 이 패스는 진짜 날카로워.
잘 봤을 땐 경기장 한 밖에서 한 10바퀴 돌고 하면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야, 뭐 코끼리 코야 뭐야, 씨.
오, 장철우 선수. 오, <laughs> 오, 적극성 뭐예요?
오, 야!
아, 저희 담석 떼기 전에, 아, 담석이라.
동창초로.
<laughs> 담석 맞나요? 뭐 떼기, 장기 하나 떼기 전에 이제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아, 저거 뭐야, 의미 없는 드리블이죠. 저러고 딱 이러면서, 오!
어휴, 오!
자진호 선수!
됐다! 아.
아, 저 그늘, 그늘 좀 범위가 넓었으면 저 골대로 유효슈팅 됐었는데.
조, 조금만 더 뒤로, 뒤에 있었으면.
어, 경기가 잘 되는데?
그러니까요.
잘 되고 있어.
자아를 버려라! <laughs> 주기적으로 얘기해줘야 돼요.
어?
오!
어?
오!
그늘박 인터셉트였는데.
어, 권승민 선수 trapping을 보여주나요? 어, 민가리 아저씨. 와, 역시. 아, 지금. 아, 미드, 미드, 어, 내려오기 힘, 힘들어요. 어, 지금 뭐예요?
아.
야, 잘 막, 야, 잘 막는다.
2대1, 2대1 패스. 야, 3대, 3대4 패스. 뭐예요? 3대4 패스.
한 명씩 2대1 패스 받아주는데?
아, 어, 강빈.
야, 좋아, 좋아.
야, 젊은 피여서 그런지 강빈이가 아직 펄펄 날아뛰어요. 저기, 저기 다 40대, 이제 3, 40대거든요. 아.
야, 강빈이가 오랜만에 나와도 안정적이네.
역시 20대, 20대가 아직. 아, 저 조건희 선수 뭔가요? 저거 이제 40줄 바라본다고 이제, 이제, 허,
어, 최강빈 뭐 하나요?
어, 어.
아,
어, 저, 어이구.
어, 상준이 수비로서 한마디 해줘야지.
어휴.
이럴 때.
어휴.
어, 전 골키퍼가 다 한 거예요.
<laughs> 수비는, 수비는 한 게 없어?
다시 들어가.
수비들 한 게 없어요.
은호만 믿으면 되겠네, 그럼.
아, 그러니까.
강빈이 좋은데?
강빈 오늘 좋아요. 아, 안 좋아요.
뭐, 뭐 같아요? 어, 뭔가요?
아, 이태호 선수 하이라이트 필름 지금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 찍히거든요. 어, <laughs> 김주환 선수.
뭐야?
야, 온도가 이렇게 높은데도 그늘에 있으니까 하나도 안 덥다.
그러니까요.
시원한, 시원한데?
네,
어.
미국 날씨 약간?
네, 습도가 없어가지고.
음.
어, 차진우 선수 지금 heat map이 좁아지고 있어요. <laughs> 어, 조건희 선수.
어, 조원희? 어휴.
오, 나이스.
공만, 공만 딱 건드렸어.
어. 아, 조건희 선수 지금 40줄 바라봐가지고 힘들거든요.
어.
아니.
아. 역시 40줄, 40줄의 패스는 이제, 이제 안 돼요.
아.
오.
건이 형이 40대인 게 말이 안 되는데?
건희 형, 차를 버려요!
어, 주, 주문이야, 뭐야. 왜 자꾸 자아를 버려.
주문이야?
자아, 자아를 버리고 축구를 어떻게 해.
아, 이태원.
어, 아.
아.
20대를 생각하면서 패스를 줬지만 상대는 우리 팀은 50대였어요.
나이스. 어.
경기 시작한 지 10분 지났는데 첫 골은 언제 터질 거라고 보십니까?
첫 골이요? 제가 봤을 때는 진욱이 형님한테 하나 터질 수도 있고 안 터질 수도 있고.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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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간이 아저씨 지금 이제 슬슬 열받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살짝 손호예요, 손호.
어, <laughs> 민간이 아저씨 손호, 손호 방출?
어어어. 아, 나 조금 풋살 잘하실 것 같아.
오, 건이.
건이 형? <laughs> 아이 heatmap에다 줬는데. <laughs> 오, 주한이 형. 오, 중년들의 삼자 패스.
오.
중년 파워. 아, 중년, 아, 저기 이게 끝났어요. 이제 안 돼요. 봐봐요. 끝났죠?
아, 기회는 많이 오는데.
네, 기회가 왔을 때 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러, 이러다 한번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
오, 오.
오, 나이스. 자, 자아를, 자아를 버려야 돼요.
이쪽이 없어요.
자아를 버려야 돼요.
오.
아, 자아를 안 버렸어요. 저 선수가. <laughs> 아, 지쳤어요. 이태 선수 햄스트링 아프다 했거든요.
아, 근데 날씨 길었다.
근데 우리, 우리 숫자 많아.
오, 나이스.
오. 오, 약간,
어, 체력을 비축, 비축해둔 보람이 있어요.
약간,
오, 끝났어요.
어, 못 잡았어요.
끝났어요. 못 잡아요.
약간 암살자처럼 가만히 있다가 딱 태건이가 뺏었어. <laughs> 가만히 있다 이때.
그러니까요.
더러워 이렇게 딱 하고 있다가.
저기 그 뭐냐 조한이 형의 heatmap은 저기 HP 10씩 계속 빠지고 있어가지고 롱패스 줘봤자 의미가 없어요. 저, 저 박정현 선수가 저거를 지금 계산을 못 하고 있거든요.
저기, 저기는, 저기는 체력 충전이 안 돼. 그늘이 아니라서. 체력이 계속 달아.
그러니까요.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 체력이 달아.
아 지금 자진우 선수 heatmap을 뭐, 어, 어 이제 heatmap 들어오니까 갑자기 살아났어요.
어? 어?
야 역시 heatmap heatmap 일장입니다. Heatmap 일장.
응, 충전, 충전되고 있어, 지금. 그늘 충전되고 있어.
어 돌아야 돼요. 자를 버려. 용호 형님 뒤로. 어 나이스 나이스. 강민 가까운데.
강민이 살 많이 쪘다.
오! 오!
오, 아, 잘 됐어요. 이제 히트 맵 들어갔어요. 이제 돼요. 아, 이제 충전했어요.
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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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충전했어요.
아,
어, 뭐야?
아, 자아를 안 버렸어요.
뭔가요?
뭐야, 어.
아.
이 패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감독으로서 자질이 갑자, 갑자기 의심되기 시작합니다. 오, 김주환 선수. 오, 저 HP 씩씩 쭉쭉 다는 와중에 아, 한 건 해줬어요.
음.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아, 지금 허리춤에, 김주환 선수 허리춤에 손 올라갔거든요.
야, 키,
HP 계속 밟고 있어.
아, 안 돼요. 저, 저 못 받아요. 허리춤에 손 들, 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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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정교하지 못했어요.
이, 2년만 조금만 젊으셨으면.
아니, 인형 가지고는 안 돼요.
<laughs> 몇 년 젊어야 돼, 그러면.
어, 박정현 선수 쉽게 쉽게 해야죠. 쉽게 쉽게 해야죠. 아, 쉽게 쉽게 안 해요. 저 선수.
아, 패스가 깊었다.
아니, 깊은 게 아니라 저거는 자아가 너무 세요, 지금. 감독의 자아가 겹쳐져가지고 존나 세졌거든요. 어, 민간이 아저씨.
어.
아우, 갑자기 빨라졌어요.
오,
저 유니폼 안 입어서 빨라진 건가?
오.
유니폼이 좀 무겁긴 합니다.
아, 방금 그늘로 들어가면서 충전된 거야, 지금.
아, 그늘로 가려고.
그, 그늘로 이제.
어.
그늘로 들어가려고.
아, 윤 형님 돌아야죠, 돌아야죠, 돌아야죠.
어?
오. 유 형님, 유 형님이 자아를 너무 잘 버리고 계세요.
그,
오, 이제 히트 맵에 들어왔죠.
어? 그늘, 그늘 빌드업.
오!
<laughs> 어, 그늘 빌드업 성공했어.
아. 그래도 히트 맵이어서 우리 볼로 만들었어요.
어, 그늘에서 강한 선수.
오, 오, 오.
어, 우리 거, 아야, 아이고 힘들어라.
네?
아, 손 미끄러졌어. 어, 형 뒤에.
오.
어이구.
어, 강민 자아를 잘, 어, 가, 자아가 세졌어요. 자아가 세졌어요.
어, 잘하는데, 강빈이?
어, 이태원 선수. 나이스. 아, heat map, heat map.
왔다, 왔다, 왔다. 그늘, 그, 어, 안 돼, 안 돼.
어, 아, heat map 벗어나자마자.
에너지 다뤄, 에너지 다뤄. 안 돼, 안 돼.
어, 이태원 선수.
아.
어! 와!
아,
와!
이태현 선수! 와!
주민 들어갑니다, 주민.
아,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 웃고 있어요, 웃고 있어. 아, 지금 이태현 선수 한 건 해줬죠. 아, 그래도 동천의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아무리 햄스트링이 아파도 태건이가 없으면 안 돼요.
잘해.
<laughs> 잘해봐.
저기서도 주문하는데?
야, 뭐, <laughs> 뭐, 유행어야?
철우 형이랑 나랑 쌍두마차라니까.
15분 좀 넘어서 터졌네. 한 골.
어. 아, 제 예상이 틀렸습니다. 진우 형님 히트 맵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가지고 지금 그게 안 돼.
어, 안-
어, 이태현 선수!
오!
어, 아.
어. 야, 이제 그늘 없다, 야.
어.
<laughs> 야, 그늘 여기밖에 없어, 이제.
네, 좀 땡기실래요?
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 태건이, 태건이 한번 보여주나?
어디로 어떻게 해.
태건아, 한번 노려봐! 태건아, 용우 형님 벗어나줘야 돼요. 아, 힘이 너무 들어.
오, 홈런.
야, 이건 지우자. <laughs> 야, 이건 지우자.
아, 저 너무 멀리.
어디까지 날아가?
어디까지 가나? 어? 뭐야? 다른 거 달라며. 어, 나 줘, 나 줘. 아, 형, 그늘로 들어와요.
야, 이 뭐야, 이거.
형, 디버프, 촬영 디버프를.
야, 에너지, 우리도 에너지 달아, 씨. 에너지가 우리도 단다고.
아, 잠시 그늘 때문에 카메라 변경했습니다. 오, 이태원 선수, 이태원 선수! 이태원 선수! 아, 까비요. 아까웠어요. 오, 좋 전마 아빠 좋아요. 아, 아, <laughs> 전마 아빠가 날려버리는.
이 슈팅의 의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 저, 제가 봤을 때 저기 뒤에 풋살 골대 노린 거예요.
아, 어, 고- 누가 공, 누가 공 달라 그랬나?
아, 지금, 지금 감독, 어, 어, 저 사진 선수, 아, 역시 머리 원탑이 머리 원탑.
어, 어?
아, 진유 형님 헤딩, 헤딩 겁나 잘하시거든요. 오, 오, 베르바토프! 베르바토! 아!
아, 아, 잘했는데.
와, 와, 진우 형님. 어, 베르바토프였어, 베르바토프!
지금 그늘에서 충전 많이 하셨어, 지금.
아, 머리 스타일도 베르바토프랑 비슷해요. 아, 히트 맵에서 벗어나가지고. 아, 어이구.
건희 형 지연만 지연만. 아 강빈 선수 아 20대 20대 아 아 민간이 아저씨가 끼어드는 바람에 혼선이 생겼습니다.
어, 반대가 너무, 어, 반대 안 비웠구나.
아 강빈이 가, 아 장철호 선수 가야죠 가야죠. 어 민간이 아저씨 아 역시 오 민간이 아저씨 앞으로 나오다가 <laughs> 아 민간이 아저씨 적극성이 너무 뛰어났어요.
야, 우리 왜 이렇게 좀, 좀 좁아지냐? <laughs> 야, 이게 뭔가, 야, 해, 햇빛이, 햇빛이 자꾸 오냐, 이렇게.
아 또 또 카메라 이슈 카메라 아 그늘 이슈 그늘 이슈. 아 시작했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찍어야 돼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자 이태원 선수 아, 아 2대1 멋있어요. 이태원 선수 돌진 돌진. 자 가운데 잘 연결됐고요. 오 아크로바틱 한번 보여주시나요? <laughs> 아 트래핑 한 번으로 끝났습니다. 자 장철호 선수 마, 막아줘야죠. 오 장철호 선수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갑자기 각성했어요.
오, 야,
저 장기 떼기 전에 마지막 불꽃이거든요.
오, 야, 수술하기 전에,
와, 걷기만 해도 덥네.
오,
자아를 버려 감독. 아 자아가 너무 세요.
아, 근데 옵사이드였어.
오
시도는, 시도는 좋았습니다.
주한이 형이 뒤에서 뛰어줘서 사실 사실 주한이 뒤에서 뛰어도 힘- 체력 빠져가지고 못 뺐는데 상대는 그걸 몰라요.
저기, 저기, 저기 지금 가만히 있어도 체력 닳는 곳이잖아, 지금.
상대는 주한이 형이 체력이 좋은지 나쁜지 몰라가지고 걷어냈어요. 어 장철호 선수 어 조건희 선수한테 잘 연결됐어요. 조건희 선수 어 아 더 열어줬어도 됐는데 강빈 앞에만 보죠.
오.
반대방! 아, 제 목소리 때문에 강빈 선수가 눈을 떴습니다.
그냥 본 것 같은데?
아, 잘해버려! 아, 오, 김주한 선수! 아, 아웃, 아웃이 맞거든요. <laughs> 아웃이 맞는데
부심이 없어서 그런가?
심판이 심판이 못 봤으니까 뭐.
보기가 어려워요.
아 지금 이태호 선수 뛰어가지고 힘들거든요. 못 내려와요. 용우 형님 있어야죠, 있어야죠.
야, 오늘 이 이상 촬영 못하겠다, 야. 햇빛, 햇빛 봐라, 햇빛.
그러니까요.
이게 마지막 촬영이다.
주한이 형만. 건이 형 서 있어요, 서 있어. 건이 형 서 있어요, 서 있어. 아 조건희 선수 쓰잘데기 없는 띵걸음이 많아요.
예?
<laughs> 그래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될 만한 될 법한데.
어휴, 녹아버렸다.
강빈.
아.
어.
와.
아 용우 형.